네, 안녕하세요. 굿이브닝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시장에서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 어떤 테마들을 한 번씩 살펴보고 그거에 대한 순환매도 한번 간단하게 개괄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코로나 관련주라 코로나 치료주, 뭐 코로나 키트 이런 관련된 제약과 바이오가 가장 큰 방향성이라든지 상승 흐름을 잡아주고 있는 반면에 거기서 파생되는 이제 언택트 관련주라고 하는 부분들도 굉장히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게임주라고 하는 부분들에서 이제 웹젠, 넥슨지티, 넷마블 뭐 이런 등의 굉장히 강한 종목들이 있겠고요. 한번 여기다 표시를 한번 해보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격 진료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유비케어, 비트컴퓨터 되겠고요. 이제 뭐 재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따로 이제 뭐 알서포트 혹은 삼천리 자전거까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알서포트죠. 공인인증 폐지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또 나왔던 이제 한국정보인증, 뭐 KG 모빌리언스, 뭐 이 정도 시장에 대한 흐름이 나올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통신주에서 통신의 이슈가 나타나면서 이제 에이텍, 에이스테크나 솔리드, 뭐 KMW 등에 대한 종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 또 시장에서 지금 업종주를 대표해 가지고 굉장히 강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들이 2차전지 관련주로 이제 lg화학, 삼성SDI, 그 다음에 코스닥 종목 중에서는 지금 최근 급등을 달리고 있는 KG케미칼, 그 다음에 상아프론테크, LNF 뭐 이 정도가 있겠죠. 이거 외에도 2차전지는 굉장히 좀 강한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들어가기에는 좀 약간 부담스러운 종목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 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재택 관련주라든지 알서포트, 삼천리 자전거는 뭐 어느 정도 눌림에 있는 자리들이고, 공인인증 폐지 관련주 같은 경우도 좀 눌림에 있는 자리라 가지고 매매를 좀 한번 살펴볼 수 있는 부분들이 눌림목에서 접근할 것인가 라는 부분들을 체크를 해봐야 되고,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들어가면 이제 무역 관련주죠.
이제 희토류까지 좀 봐야 되는데, 최근에 유니온 부분들이 굉장히 좀 강하게 나타나면서 원래는 유니온 머티리얼즈가 대장이었는데 지금은 유니온은 좀 바뀐 추세가 되고 있죠. 유니온 같은 경우가 이번 주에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지, 보여준다라면 이번 주에는 한번 접근을 해볼 수 있는 자리가 될 수도 있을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희토류라든지 혹은 그리고 또 이번에 이슈가 됐던 것들이 이것도 국가 간의 어떤 부분들이지만 이제 미국과 북한에 대한 관계에 따라서 나오는 대북주들도 이번 주에 관심을 좀 가져야겠죠. 반대로 얘기하면 뭐 빅텍이라든지 아니면 대아티아이, 뭐 아난티, 뭐 부산산업 이런 부분들이 있겠지만, 대부분의 어떤 무역 전쟁 부분들 때문에 희토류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부분이냐라는 부분들도 체크를 해봐야 되고, 이제 갑작스럽게 빅텍이나 디아티아이도 마찬가지로 갑작스럽게 이슈 하나 한 방으로 뭐 시간에 상한을 간다든지 상한가를 갈 수도 있고, 뭐 이슈 한 방으로 갑자기 밀릴 수 있기 때문에 뭐 리스크 부분들에 대한 어떤 숙지라든지 인지는 충분히 한 상태에서 접근을 해야겠지만, 현재 부분들에 대해서 종목들을 이제 자리들로 봤을 때 움직일 수 있는 변동성이 있을 수 있는 자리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인맥 관련돼 가지고 이재명 관련주와 윤석열 관련주가 굉장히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윤석열 관련주라고 하는 부분은, 윤석열 관련주라고 하는 부분은 대부분 서연자가 붙으면 됩니다. 서연, 서연이화, 서연탑메탈. 서연탑메탈이 지난주 이제 금요일날 이제 상한가로 마감을 지면서 서연 쪽을 좀 다고 있는 거고, 이재명 관련주 같은 경우는 이제 유명한 게 에이텍과 이제 동신건설, 그리고 또 금요일날 바로 상승 같은 수산아이앤티, 이 정도가 인맥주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에이텍이랑 동신건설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좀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모습들을 굉장히 보여줬기 때문에 뭐 우리가 이제 매수 접근을 우리가 같이 할 수 있는 자리까지 오기에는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어쨌든 지금 사는 게 아니라, 그리고 또 얘네들이 밀린다라면 안 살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좀 강한 종목들을 좀 지켜보고 기다려 봐야 되는 것도, 우리가 이제 투자라고 하는 게 꼭 돈을 넣어가지고 기다려가지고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는 것보다, 지금 괜찮은 종목과 지금 현재 시기에 각광을 받고 있는 종목을 기다리는 것도 투자라고 하는 부분들 꼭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재명 관련주, 윤석열 관련주가 굉장히 강한 반면에 이낙연 관련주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봤을 때 예, 범양건영 이외에는 딱히 별로 없어요. 예, 지금 벌써 딱히 움직임이 없는데, 이제 원래 대장주라고 했던 남선알미늄이 예, 지금 현재 5,000원권에 나와 있는데 5,000원권 정도 자리가 좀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뭐 매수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부분들을 오늘 남선알미늄을 이번 주에 한번 봐야 되겠고요. 근데 그동안 한성기업이 이제 조바이든 관련주로 묶이면서 엄청나게 강한 상승을 좀 보여줬죠. 그래서 최근에 약간 이제 조정의 기운이 좀 보이긴 어떤 흐름들이 좀 보이는데, 조정의 흐름이 잠깐 보이는데 이제 고가를 두 번 만들어 놓고 저가를 밀리기 때문에 이제 현재 우리가 노릴 수 있는 자리 정도, 그러니까 매수에 접근할 수 있는 자리 정도까지 좀 밀릴 수 있지 않을까. 21선을 처음 깬 자리가 나왔지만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면서 하락하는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좀 빠지는 모습들과 혹은 한 2, 3일 정도의 추가적인 조정을 나타나면서 좀 무난하게 빠져준다면 매수가 접근하기 쉬울 것 같은데, 현재 구간에서 만약 15,500원대에서 바로 반등이 나온다 이러면은 시간은 좀 끓이면서 이평선이 따라오게끔 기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매할 자리는 좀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대 수익률이 주가 견조한 대신에 기대 수익률이 많이 나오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여기서는 현재 주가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는 부분들을 좀 기다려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보고 남선알미는 5,000원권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업종 관련주 같은 경우는 이제 증권주가 미래에셋 대우와 그리고 미래에셋 대우랑 유진투자증권이죠. 유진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저번에 증권주를 말씀드렸을 때 뭐 같이 매수를 해갖고 좀 40% 정도까지 올라왔다가 이제 살짝 좀 조정을 주고 있는데, 눌린 부분들을 봤을 때 증권주 같은 경우는 꼭 편입해서 좀 시장 대비 지금 가져가야 되는, 증권주는 좀 중기 이상으로도 좀 보고 가져가야 되는 부분이라 보여지고요. 미래에셋 대우와 유진투자증권, 그 다음에 세계에 봤을 때 이제 유안타 증권까지, 유안타 증권까지 핫한 부분들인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추세 흐름이라는 시장 봤을 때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강한 모습이기 때문에 눌림목을 기다렸다가 매수라는 종목은 유진투자증권 쪽으로 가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나오는 테마 같은 경우에 뉴딜 관련주라고 해서 어디다 넣을까요?
보통 얘기하는 뭐 풍력이나 뭐 천연자원 뭐 약간 이런 쪽으로 좀 보고 있는데, CS윈드라든지 유니슨, 그 다음에 동국 SNC 굉장히 엄청나게 좀 강한 흐름으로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오히려 지금 뭐 에이스테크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 좀 동신건설처럼 에이텍이나 동신건설처럼 추가적으로 상승을 한번 보여주듯이 이런 종목들도 추가적으로 상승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자리로 지금 보입니다. 그래서 동국 SNC 같은 경우는 동국 SNC 21선 뭐 기준으로 놓고 보고 봤을 때 현재 어떤 수렴 형태가 되고 있고 옆으로 기는 기관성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흐름을 이겨내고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뭐 유니슨, CS윈드 뭐 이런 부분들까지 함께 좀 봐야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은 어쨌든 코로나 대세로 관련을 해가지고 이제 게임과 원격 진료, 재택 뭐 이런 부분들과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계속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약과 바이오주 관련주에서는 이제 뭐 최근에 나왔던 부분도 굉장히 강했던 종목들도 굉장히 많지만, 최근에는 이제 우리들 제약, 그 다음에 유바이오로직스, 이거 같은 경우는 계속 강하게 나타나긴 했지만 뭐 CGN이라든지 처음 키트가 막 원래 주가가 올라갔던 그런 자리보다는 지금 후발주자로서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제약과 바이오주는 계속적으로 한번 튀어주는 종목은 눌렸을 때 매수를 해가지고 좀 가져가는 형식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국제약품이나 바이넥스 같은 경우, 국제약품 같은 경우는 좀만 밑으로 밀려주는 모습이 나오면서 기간 조정만 좀 주면 매수 접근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될 것 같고요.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굉장히 급등을 했었는데 금요일날 급락에 빠지면서 이번 주 주초에 눌림이라든지 가격적인 조정이 추가적으로 나오면 매수 접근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코로나 관련주나 제약주나 이런 분들 계속 순환매는 좀 돌고 있는데, 지금 기타적으로 봤을 때 추가적으로 눌린 부분들을 잡았을 때 매수를 할 만한 종목들이 있는가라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두산중공업 같은 게 있고요. 쌍용차, 예전에 천상계라고 했던 종목들을 중에서 지금 이제 기다렸다가 눌림이 오는 것들을 조금 더 기다려 봐야겠죠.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제가 지금 매수를 기다리고 있는 종목들이 분명히 이 구간에도 이 종목 중에서도 있을 건데, 아직들은 자리가 다 원하는 자리까지는 아직 덜 밀린 자리라고 이번 주 주초로 좀 봐야 되겠고요.
두산중공업, 쌍용차, 그 다음에 뭐 에이텍, 동신건설, 수산아이엔티는 뭐 후발주자긴 하지만 에이텍이나 동신건설 같은 게 너무 올라간 상태라 가지고 추가적인 상승 부분들에서 이제 조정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조정이 나오면서 이제 뭐 다른 이낙연 관련주라든지 이런 분들이 순환이 도는지 한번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2차전지 같은 경우도 아직 좀 굉장히 많이 높게 나타나 있죠. 눌림을 좀 기다려보는 것들이 지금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희토류라든지 그 다음에 뉴딜 추가적인 하락 부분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리스크 관리 여부는 좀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뉴딜이나 무역전쟁 혹은 두산중공업이나 쌍용차 이런 부분들이나 재택 부분들, 알서포트나 삼천리 자전거, 그다음에 원격진료, 유비케어, 비트컴퓨터는 이번 주에 자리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유지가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 부분들을 만들어내는 순환으로 나타났으니까 그런 거 체크해보고, 나머지 종목들은 이제 앞으로 지켜보면서 이번 주하고 다음 주에 지켜보면서 눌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정에서 형성되는가, 그렇게 되고 봤을 때 돌림이 다시 나오거나 추가적인 상승 부분들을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이 나타나면 또 계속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시장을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시장은 뭐 투자를 생각하기보다는 결국 계속 매매를 해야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눌림이 왔을 때 매수를 하고 어느 정도 이격이 벌어졌거나 추가적인 상승이 봤을 때 분할로 매도하는 형태 속으로 계속 매매를 하시면 시장은 지금 올라가는 종목이 어떤 걸까라고 해가지고 찾는 것보다 더 먹을 수 있고 더 빨리 갈 게 무엇일까라는 걸 고민하는 장으로 보입니다. 그게 그 말인 즉슨 대부분 그러니까 물반 고기반처럼 올라가는 종목을 굉장히 좀 많이 잡을 수도 있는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어느 게 더 잘 갈 거냐 말 거냐는 어쨌든 선택과 집중이라는 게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잘 생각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시고 그 매매를 통해서 수익 많이 거두시기 바랍니다.